자, 요거는요, 인수가 아닌 것은 요거 되게 헷갈려하는 친구들 되게 많은데, 쟤를 만들 수 있는 애들 누구니, 하나하나 요소를 만들 수 있는 애들 누구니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랑 분배해서 만드는 거 한 세트 하나. x제곱 플러스 2xy 하나 완성됐죠? 만들 수 있죠? 이렇게 한 세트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x도 따로 한 세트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개개인 각자 각자 한 세트도 볼 수 있고, 얘를 마이너스 쳐서도 가능해요. 마이너스 플러스 x 마이너스 5y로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얘도 안 되고 요것도 한 세트 한 세트니까 얘도 되고, 그러면 안 되는 건 누가 된다? x제곱이 된다. x제곱은 단독으로 만들 수 없어. 한 세트로 인수가 되는 거죠. 자, 인수분해를 하시오. 똑같은 애가 보이죠? 똑같은 애는 선생님 보여줄 때 뭐라 했었지? 하나로 가져간다 했었죠? 하나로? 하나로 가져가면 합차 공식이네. 그쵸? 하나로 가져가면 a-3이 합차 공식이 돼서 어떻게 된다? 자, 요거가 한 세트 가져가는 거고 얘랑 얘랑 한 세트가 가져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a-3에 마이너스를 좀 빼. 그러면 자, 얘를 마이너스를 치면 x-y라는 세트를 하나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요걸 하나 빼볼게요. 얘를 빼주면 마이너스를 칠게요. 플러스 2z는 a-3이라고 우리가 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돼요? 그럼 요거는 뭐라고? 한 세트로 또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한 세트. 그럼 얘가 한 세트가 된다 이 얘기인 거예요. 그러면 x-y 플러스 2z가 한 세트가 된다. 인수분해 끝입니다. 이렇게 쓰면 돼요. 그 다음에 3번. 자, x가 4보다 작대. 모양을 조금 만들게요, 선생님. 얘를 넘길 거야. 그럼 x-4가 음수야 이 얘기인 거거든요. 그럼 요거 지금 완전 제곱식 가능하죠? 그치? 즉 루트 x-4의 제곱 마이너스 4. 얘는 루트 밖에 4죠. 얘가 뭐라고? 음수라고. 그쵸? 마이너스 치고 갖고 오면 마이너스 x 플러스 4. 제곱과 루트가 만났으니까 벗겨지고 마이너스 4를 가져간다 이 얘기인 거예요. 그럼 얘는 소거돼서 누구만 남는다? 마이너스 x만 남는다 이 얘기인 겁니다. 됐나요?
자, 완전 제곱식을 인수분해한 것은 옳은 것은, 자, 뭐라 해요? 완전 제곱식은 똑같은 애를 두 번 만들 수 있는 애들이야 이 얘기인 거지. 그러면 얘는 지금 실질된 거 12죠? 12 앞뒤에 2 곱해줘서 얘 나왔네. 가능하죠? 즉 x 플러스 12의 제곱이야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얘는요, 3, 5 앞뒤에 2, 3, 5, 15에서 얘 2 곱해주면 30이 돼야 된다. 안 되죠? 그러면 얘는 4, 4, 16, 4분의 2 앞뒤에 2 곱해준 애가 얘란 얘기인 거예요. 그쵸? 그럼 얘는 4가 아니라 얘도 뭐예요? 2가 됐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누가 된다는 얘기지? 자, 요것도 볼까? 4, 4, 16, 3, 3, 5, 9, 4, 3, 12에서 2 곱해준 애. 요건 가능하죠. 그렇죠? 똑같이. 그러면 즉 뭐예요? 4y, 4y 마이너스 3의 제곱이었어. 이 얘기인 거죠. 그러면 인수분해 완전 제곱식이 되는 것은 누가 된다? 기역하고 리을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음 5번. 자, 두 다항식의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AB의 값을 구하시오. 즉, 첫 번째 것 좀 먼저 볼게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14x 플러스 a인데 얘는 뭐가 된 애다? 2가 곱해준 애다. 그럼 2로 나누면 뭐라는 얘기인 거야? 7이죠. 그럼 7의 제곱수니까 a는 뭐라고? 7, 7에 49가 된다 이 얘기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는요? 볼게요. 4분의 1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5. 자, 누구의 제곱수? 2분의 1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5의 제곱이야. 앞에 거 뒤에 거 곱한 거 2니까 뭐란 얘기인 거예요? 여기는요? 둘이 곱한 거에 2 곱해주면 얘가 사라지죠? b는 뭐가 된다? 5가 된다 이 얘기인 거예요. 그럼 a하고 b하고 뭐하래? 얘네들? 둘이 더하래. 그럼 49 더하기 5 더한 거 얼마니? 물어봤으니까 얼마가 된다? 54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답은 54야. 됐죠? 그 다음에 6번. 자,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얼마를 더 넣어줘야 되니? 즉, 한 세트를 만들려면 얼마가 더 넣어줘야 되니? 물어봤어. 그럼 가봅시다. 즉, x 플러스 7, x 마이너스 3 이렇게 곱하면, 자, 이거 선생님이 하는 방법 가르쳐줬죠? 앞에 건 어차피 둘이 곱하니까 제곱이 될 것이고요. 둘이 더하면 된다 했지. 얼마? 플러스 4x. 둘이 곱하면 3, 7에 21. 그럼 여기 뒷부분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얼마가 돼야 돼요? 얘는 2가 곱해준 수였으니까 2를 나눠주면 여기가 뭐가 돼야 된다? 6번이 4가 돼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치?
4가 되려면 뭐가 돼야 돼? K는 25가 돼야지 4가 될 거 아니야. 2의 반이 앞뒤에 곱해주네. 이해되나요? 그럼 누가 된다? 3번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7번. 자, 옳지 않는 것은 완전 제곱식 틀린 거 또는 인수분해 잘못한 거 봅시다. 얘는 그치, 이거는 제곱하면 3분의 2인데 얘가 앞뒤에 2가 곱해준 애가 맞는지 뭐야. 앞에 거 뒤에 거 곱한 거에 2 곱해준 애 맞나요? 맞죠? 그치, 7번에 1번 맞죠? 자, 그 다음에요. 얘도 7, 7에 49, 4, 4, 16, 4, 7에 28에다 2 곱해주네. 맞죠? 얘도 가능하죠? 자, 얘는 똑같은 수니까 합차 공식 해주면 되죠? 부호 반대로 얘도 맞고요. 자, 4번, 5번, 5번부터 제곱수니까 조금 더 가봅시다. 얘도 합차 공식이니까 6, 6에 36분의 1, 8, 8, 9, 9, 82, 4, 4, 16. 그러면 합차 공식이니까 합차 똑같죠? 그럼 틀린 건 4번이네. 고등학교 다 안 나오네. 자, 얘는 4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 끝인가요?